박수홍이 딸을 안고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화면 속에서 딸 재이를 바라보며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니! 우리 재이가 벌써 이렇게 자라다니! 라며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표현했고 그 순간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 평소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알려진 박수홍이지만 아버지로서의 진심 어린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모습은 더욱 진솔하게 다가왔다. 시청자들은 그의 진심 어린 표정과 떨리는 목소리를 보며 공감과 감동을 느꼈고 댓글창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진다. 나도 눈물이 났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흘러가는지를 실감하게 만드는 순간이었고 부모와 자식 사이의 소중한 추억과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다. 박수홍의 모습은 단순한 방송 장면을 넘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족의 따뜻함과 인간적인 감정을 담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박수홍이 딸을 안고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순간은 단순한 방송 장면 그 이상이었다. 그는 평소 카메라 앞에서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시청자들에게 친근함을 주었지만 이날만큼은 아버지로서의 진심 어린 감정을 숨길 수 없었다. 화면 속에서 재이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사랑과 감탄, 그리고 약간의 놀라움이 뒤섞여 있었고 그 눈빛만으로도 시청자들은 그의 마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니? 우리 재이가 벌써 이렇게 자라다니. 라는 말에는 지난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흘렀는지, 그리고 아버지로서 느끼는 감정의 깊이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박수홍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평소 웃음을 주는 예능인으로서의 모습과 달리 그가 보여준 이 순간의 진솔함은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에는 방송 장면을 캡처한 사진과 함께 시청자들의 반응이 쏟아졌다. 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진다. 눈물이 나왔다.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이 정말 따뜻하다 라는 댓글이 이어지며 사람들은 박수홍과 재이의 특별한 순간에 공감하고 감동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내며 쌓아온 소중한 추억, 그리고 이제 점점 자라가는 딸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아버지의 책임감과 사랑이 모두 담겨 있었다. 박수홍은 카메라 앞에서도 억지로 감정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눈물을 통해 진심을 표현함으로써 부모와 자식 간의 감정을 솔직하게 보여주었다.
이는 많은 부모 시청자들에게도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우리 아이도 이렇게 자랄까라는 생각과 함께 지난 시간에 대한 아련한 감정을 떠올리게 만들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삶 속에서 느끼는 부모로서의 책임감과 사랑을 담은 순간이었다. 어린 시절의 기억과 추억이 떠오르면서도 현재 딸과 함께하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앞으로 함께할 시간들에 대한 기대와 설렘이 섞여 있었다. 박수홍의 딸 재이는 그 순간에도 활짝 웃고 있었지만 아버지의 눈물과 감정을 느끼며 작은 손으로 그의 팔을 꼭 잡았다. 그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부모와 자식 사이의 사랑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과 눈빛, 그리고 작은 순간 속에서 표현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박수홍이 느낀 감정은 단순히 슬픔이나 감동이 아니라 세월의 빠름과 소중한 존재에 대한 감사함이 복합적으로 섞인 감정이었다. 그는 눈물을 훔치며도 계속해서 딸을 안고 함께 있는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겼다. 시청자들은 그 모습을 보며 자신들의 가족과 추억을 떠올렸고 그 순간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마음속 따뜻함과 공감을 선사하는 장면으로 남았다. 박수홍의 눈물과 감정을 본 시청자들은 단순히 연예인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아버지의 진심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목격하는 순간을 경험했다. 댓글과 게시판에는 이런 순간을 보니 나도 부모님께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아이를 키우는 마음이 이렇게 깊구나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이는 방송이 가진 힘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공감과 울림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박수홍은 예능 프로그램 속에서는 언제나 밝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웃음을 주었지만 이날 방송에서의 진솔한 감정 표현은 그가 얼마나 인간적이고 따뜻한 사람인지, 그리고 아버지로서 얼마나 섬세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를 증명했다. 방송 화면 속에서 재이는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아버지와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있었다. 작은 손으로 아버지의 어깨를 잡고 그의 품에 안긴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부모와 자식 사이의 무언의 소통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었다.
박수홍은 딸을 바라보며 눈물을 훔쳤지만 그 눈물 속에는 감사와 사랑, 그리고 세월의 빠름에 대한 아쉬움이 모두 담겨 있었다. 많은 팬들은 이 장면을 보고 자신들의 기억 속 어린 시절과 부모님과의 소중한 순간을 떠올렸다. 단순히 방송 속 장면이 아니라 인간이 느끼는 보편적인 감정을 공유하는 장면이 되었기 때문이다. 박수홍의 솔직한 눈물과 감정 표현은 사람들에게 부모로서 혹은 자식으로서의 마음을 다시금 돌아보게 만들었고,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따뜻한 공감대가 형성되었다. 또한 이 장면은 시간의 빠름과 인생의 소중함을 느끼게 하는 메시지도 담고 있었다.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가고 아이는 어느새 부모의 품을 벗어나 조금씩 성장해 나간다. 박수홍의 말처럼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니 라는 표현은 단순한 놀람을 넘어 모든 부모가 느끼는 감정, 즉 아이가 자라는 모습을 보며 느끼는 아련함과 사랑을 그대로 담고 있었다. 이 장면을 본 시청자들은 순간적으로 자신의 가족과 함께한 기억들을 떠올리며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밖에 없었다. 방송 후 박수홍은 다양한 인터뷰에서 아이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소중하다. 오늘 같은 순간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라고 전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방송용 멘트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표현이었고, 그 진심이 그대로 화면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었다. 시청자들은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모습과 부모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고 감동을 느꼈으며, 많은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글썽였다. 이 장면은 단순한 아버지와 딸의 순간을 넘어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어린 시절과 성인이 된 후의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를 떠올리게 만들고, 현재와 과거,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시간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사랑과 감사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다.
박수홍이 딸과 함께 보낸 이 순간은 방송이 끝난 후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부모와 자식, 그리고 가족에 대한 따뜻한 감정을 이어주는 역할을 했다. 결국 박수홍의 눈물과 감정 표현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 소재를 넘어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 순간을 보여주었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 아이가 성장하고 부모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어진다는 메시지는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과 감동을 주었다. 방송을 본 사람들은 그의 진솔한 모습에 감동받았고 동시에 자신의 가족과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렇게 박수홍의 딸과의 순간은 단순한 화면 속 장면이 아니라 보는 이들의 마음속에 잔잔한 감동과 따뜻함을 남기며 가족과 사랑, 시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특별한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사람들은 앞으로도 이 장면을 떠올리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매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될 것이다.